자, 육백십팔 번 가겠습니다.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이와 같이 원이 있고 P가 이렇게 원 위를 돌아가고 있다고 합니다. 동경 오피에 대하여 탄젠트, 루트의 탄젠트가 이거와 같이 분리된다고 그랬어. 얘가 무슨 말이냐면 얘가 이런 거잖아. 얘가 마이너스, 얘가 플러스일 때는 마이너스를 달고 코사인 분의 사인 이렇게 되니까 얘가 탄젠트잖아. 그러니까 얘가 아니라는 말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밑에가 마이너스, 위에가 플러스일 때를 제외한 나머지, 얘를 제외한 거지. 그지? 제외한 나머지 부분. 자, 얘가 분모가 플, 마이너스, 분자가 플러스인 경우를 제외하고는 얘가 이와 같이 분리되거나 얘를 하나로 합쳐갖고 이와 같이 될 수 있는 거지. 그지? 루트 두 개를 합칠 수가 있는 거잖아. 자, 루트 b분의 루트 a 이렇게 있을 때 얘가 평상시에 그냥 다른 부호일 때는 b분의 a 이렇게 합쳐지잖아. 근데 얘가 마이너스의 루트 b분의 a가 될 때가 있단 말이야. 자, 그때는 어떨 때냐면 루트 b, 루트 a 얘가 마이너스고 얘가 플러스일 때다 이 말이지. 지금 그런 경우가 아니잖아. 그래서 마이너스 플러스인 경우 코사인은 여기에 있는 세타가 이제 코사인은 x좌표잖아. x좌표. P의 동경의 x좌표고 사인은 y좌표니까 아하, x좌표가 마이너스고 y좌표가 플러스니까 맞불. 얘는 맞불 이사분면이 되겠지. 그지? P의 위치가. 이해하겠습니까? 코사인은 마이너스고 사인은 플러스인 거. 그지? 맞나? 자, 그럼 일사분면 아니고 얼, 사, 탄, 코로 봐도 좋고요. 그래서 이사분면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이 다 된다 이 말이야. 그지? 여기 파란색 부분이 다 된다 이 말입니다. 자, 그래서 얘는 이 영역의 넓이를 구하라고 하면 원넓이 사분의 삼이니까 자, 원넓이가 얼마입니까? 자, 반지름이 이니까 파이 r 제곱하면 어, 사 파이가 되겠지. 그지? 맞나? 사 파이에 곱하기 얼마? 사분의 삼이 되니까. 그지? 요, 여기 있는 지금 어, 사분의 삼 원의 넓이입니다. 자, 그래서 답은 삼 파이가 되겠습니다. 자, 안 어렵죠? 그죠?